혹시 캐나다 유학 생각하고 계신가요? 그럼 오늘 이야기 정말 중요합니다. 캐나다 정부가 2026년부터 유학생 정책을 확 뜯어고치겠다고 발표했거든요. 이게 과연 우리한테 어떤 의미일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. 아마 지금 많은 분들 머릿속에 딱 이 질문이 떠오를 거예요. 아니, 캐나다 갑자기 왜 이러는 거지? 진짜 유학생들 이제 안 받겠다는 건가? 이런 불안한 마음 다들 있으시죠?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풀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. 지금 보시는 이 숫자가 이번 변화의 핵심, 아니 거의 충격 그 자체입니다. 2026년에 새로 받을 유학생 목표치가요, 원래는 30만 명이 넘었는데 이걸 15만 5천 명으로 줄인다는 거예요. 말 그대로 그냥 반토막이 나버린 거죠. 네, 방금 보셨듯이 이건 뭐 그냥 조금 조정하는 수준이 아니에요. 말 그대로 판을 뒤엎는 아주 극적인 정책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변화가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.
이게요, 그냥 2026년 한 해만 딱 줄이고 마는 게 아닙니다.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2027년, 2028년 목표도 계속 15만 명 수준이잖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 몇 년간은 이런 기조가 쭉 이어진다고 봐야 합니다. 사실 캐나다 정부 입장에서는 이게 갑자기 툭 튀어나온 숫자는 아니에요. 이미 2025년부터 유학 허가증 발급이 줄어드는 추세였거든요. 그걸 반영해서 좀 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운 거죠. 막무가내로 늘리기만 하던 거에서 이제는 좀 지속 가능한 수준으로 관리하겠다. 이런 방향 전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.
자, 그런데요. 이 소식이 모두에게 다 나쁜 소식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지금부터는 이 커다란 정책 변화 속에 꼭꼭 숨어 있는 어쩌면 어떤 분들에게는 정말 뜻밖의 희소식이 될 수 있는 포인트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생각해보세요. 캐나다로 들어오는 신규 유학생이 확 줄어들면 과연 누가 이득을 볼까요? 힌트를 드리자면 정답은 의외로 지금 이미 캐나다 안에 계신 분들일 수 있습니다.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미래의 경쟁이 줄어든다. 지금 당장은 아니고요. 여러분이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시장에 나올 2년, 3년, 4년 뒤, 그때 여러분과 일자리를 놓고 다툴 경쟁자가 확 줄어든다는 뜻이에요. 이게 그냥 제 뇌피셜이 아닙니다. 캐나다 정부가 공식적으로 뭐라고 했냐면요. 이미 캐나다에 있는 필요한 기술과 경험을 갖춘 사람들을 영주권자로 만드는 데 집중하겠다. 딱 이렇게 못을 박았어요. 이건 이민 정책의 무게중심이 밖에서 새로 사람을 데려오는 것에서 이미 안에 있는 사람들을 정착시키는 쪽으로 완전히 옮겨가고 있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죠. 이 모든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는 게 있거든요. 바로 PGWP, 우리가 흔히 졸업 후 워크퍼밋이라고 부르는 거죠.
말 그대로 유학생 신분에서 영주권자로 넘어가는 길목에서 가장 가장 핵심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정부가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들을 준비해 놓고 있을까요? 캐나다에 있는 졸업생들이 영주권을 더 쉽게 딸 수 있도록 새롭게 열리는 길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66%. 와, 정말 엄청난 숫자죠. 이게 뭐냐면요. 2026년에 주정부 지명 프로그램, 그러니까 PNP로 뽑는 인원을 전년보다 무려 66%나 늘리겠다는 겁니다. 쉽게 말해서 각 주정부가 이 사람은 우리 주에 필요해요 하고 영주권자로 콕 찍을 수 있는 권한이 훨씬 훨씬 더 커졌다는 얘기예요. 이 PNP 증가는요, 특히 그 주에서 학교를 졸업한 유학생들한테는 진짜 엄청난 기회입니다. 왜냐하면 대부분의 주가 우리 주 졸업생 특별 전형 같은 걸 따로 운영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뽑는 인원이 대폭 늘어나니까 2025년에 잠깐 문을 닫았던 BC주 같은 곳의 프로그램들이 2026년에는 다시 활짝 열릴 가능성도 굉장히 커졌다고 볼 수 있죠. 자, 시야를 조금 더 넓혀볼까요? 캐나다 이민의 큰 그림 자체가 사실 졸업생들에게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어요. 2026년 전체 영주권 목표의 무려 64%가 경제이민 카테고리예요. 그런데 생각해보세요. 캐나다에서 직접 교육받고 캐나다 경력까지 쌓은 졸업생들. 이 카테고리에 이보다 더 완벽한 후보자가 또 있을까요? 이 흐름도를 한번 보세요. 캐나다에서 졸업하고 PGWP 받고 경력 쌓고 그리고 영주권 신청. 이게 바로 캐나다 정부가 가장 원하고 또 가장 장려하는 모범생 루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정책 변화는요, 바로 이 정석 코스를 밟는 사람들한테는 걱정 마, 널 위한 길은 활짝 열어줄게 하고 보내는 강력한 그린 라이트 신호나 마찬가지입니다. 물론 유학생 수 자체가 줄어드는 건 맞습니다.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. 하지만 전체적으로 캐나다에 새로 들어오는 임시 거주자 중에서 유학생이 차지하는 비중을 보면 여전히 40%나 돼요. 이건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. 그러니까 숫자는 좀 줄이더라도 캐나다의 미래를 위해서 유학생 그룹을 절대 포기할 수는 없다는 정부의 속내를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정책 변화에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희소식이 숨어 있습니다. 바로 고급 학위, 그러니까 석사나 박사 과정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예외 조항이에요. 만약 여러분이 캐나다에서 석사나 박사 학위를 할 계획이다? 그렇다면 지금까지 했던 걱정 싹 다 잊으셔도 좋습니다. 왜냐하면 2026년부터는요, 이 석박사 과정 학생들은 유학 허가증 발급 인원 제한, 즉 캡에서 완전히 100% 제외되기 때문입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. 국가 전체에서 몇 명을 뽑든 우리 주에서 몇 명을 뽑든 이런 할당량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예요. 심지어 박사과정 지원자들은 서류 처리 기간도 최단 2주까지 빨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.
이건 뭐 거의 레드카펫을 깔아주면서 제발 우리한테 와주세요 하고 고급 인재를 모시는 거나 다름없죠. 캐나다의 의지가 정말 강력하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.
자, 이제 흩어져 있던 조각들을 한번 다 맞춰볼 시간입니다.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변화들을 하나로 모아보면 캐나다의 새로운 이민 전략, 그 거대한 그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
결국 이 모든 변화는 딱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캐나다는 이제 무작정 문을 활짝 열어서 많은 학생들을 받던 양적 성장의 시대를 끝내겠다는 겁니다. 그 대신 이미 캐나다 안에 들어와 있는 인재들은 확실하게 붙잡아서 정착시키고 국가에 꼭 필요한 고급 인재들은 콕 집어서 데려오는 질적 통합의 시대로 나아가고 있는 거죠. 결국 캐나다의 선택은 양보다 질이었습니다. 이 거대한 전략적 전환이 과연 캐나다를 더 강한 나라로 만들까요? 아니면 예상치 못한 새로운 인재 부족 사태를 낳게 될까요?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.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기회를 잡으실 건가요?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.